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야, 자, 우리 인사 한번 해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도.
반갑습니다.
예. 아, 일단 축하드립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미국 갔다 오느라고 여러분들 합격하고 처음 만나서 축하드립니다.
네.
자, 박수 한번 치세요.
어,
아, 이 어려운 시험을 또 통과를 했어요. 기분이 어떠세요? 소감이? 우리 민지 씨부터 저 끝에부터 한번 할까요, 이제?
아, 네.
네.
아, 좋다는 말을 어떻게 더 좋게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아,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좋은가, 좋은 거죠?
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그리고 정수 씨는?
저는 이게 제가 진짜 합격했는지 계속 번호를 볼 만큼, 네, 가끔씩 심심하면은 <laughs> 제가 맞나.
음. 아, 지금도 확인해요? <laughs> 지금 발표한 지 며칠 지났죠, 이제?
네. 근데 정말 꿈만 같아서, 네.
꿈만 같아. 한 열흘 지났죠?
네.
네. 꿈만 같아 계속 확인하고.
네.
네. 누락된 건 아니었던, <laughs> 잘못된 거요?
네, 아니요, 아니요. 네, 맞아요. 네, 번호. 네.
선우는?
예, 저도 어, 같은 생각이라 한 이백오십 번 정도 확인을 했고, 예,
네. 어, 그 몇 번 확인했는지가 알아?
예, 예.
이백오십 번.
한, 술 한잔 하면서 이제 다시, 다시 또 보고, 예, 보고 이제.
오, 우는 거 아니야, 혹시?
아, 그건 아닌데 이제 좀 많이 확인을 했습니다.
술 먹으면? 응.
그리고 어, 여기 응어리가 녹는 느낌?
어, 네.
예, 예.
응어리? 몇 년 공부했어요?
사 년 정도 공부했습니다.
아, 많이 했네, 선우도.
예,
응어리 녹는 느낌.
예. 책임감도 생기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예.
미경 씨는 어떻게?
어, 저도 보기 전에 되게 많이 떨어가지고, 어, 일단 감사하고, 아직도 저는 믿기지가 않아요, 뭔가.
네. 네. 음. 음.
응.
하긴 한 열흘 됐으니까 아직 믿길 때는 안 됐네요.
네.
자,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저 미경 씨부터.
네.
그, 어, 어땠어요? 이 본인 요번에 이제 면접 준비하면서 몇 번째 합격한 거예요, 이게?
전 필기 첫 번째 합격이었고, 공부는 거의 일 년이 안 됐어요.
공부는? 헉, 어떻게 이렇게 금방.
좀 금방.
비결이 뭔가요?
전 다른 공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네, 다른,
아, 하다가 이제 전환해서? 음, 그래서 이제 경찰로 전환한 건 한 일 년 됐다, 뭐 그런 건가요?
네,
음, 그래서 필기 처음 합격했고, 면접 처음 보러 갔고, 음, 그 어떻게, 이제, 그러면 준비하면서 본인은 뭐 약점이라든가, 다른 사람보다?
네, 처음 합격했고, 처음 보러 필기 준비하면서요?
그러니까 면접 준비하면서, 어,
아, 면접 준비하면서? 저는 일단 환산 점수는 조금 괜찮았고, 또 일단 그랬지만 제가 너무 밝은 성격이고 또 아예 다른 전공이어서 그게 가장 많이 걱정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전공이 뭐였죠?
영어 교육과여가지고 교육 쪽에서 갑자기 경찰로 돌리게 된 거에 대해서
음, 음. 이른바 이제 비법자 디스가 있을까봐 걱정했는데, 현재 실제 면접장에 가보니까 어떻던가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지원 동기에 대해서 계속 압박해서 물으셨고, 네, 저는 좀 압박이 심했어요, 개별에서.
음. 여, 아, 오, 영어 교육인데 왜 경찰로 돌렸냐?
네, 그것도 네, 그렇고 제가 이제 너무 밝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네, 그 밝은 거에 대해서도 엄청 많이 압박을 하셨고.
어, 어. 어. 보통은 제가 이제 처음에 여러분 면접 과정 만났을 때 다 전체 학생들 보면서 수백 명 앉아있는데 여러분 이 썩은 얼굴로 안 돼요. <laughs> 그 얘기를 계속 했죠. 이 썩은 얼굴 안 돼. 근데 미경이는 사실은 눈에 띄게 그 몇백 명 중에서도 눈에 탁 띄게 밝은 얼굴인 거야. 너무 밝은 얼굴. 근데 그 밝은 얼굴이 우리 면접장 가서 조금 공격을 당한, 뭐든지 좀 과유불급이라.
네, 네. 그, 네, 너무, 네, 그죠.
근데 보통은 이제 제가 이렇게 앞에 있어도 학생들이 다 보이거든요. 근데 학생들은 내가 안 보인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럴지 모르겠는데, 저는 또 다른 과목이 아니고 면접 과목이니까 일방적으로 강의 뭐 천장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어차피 학생들 나중에 바디랭귀지나 이런 걸 다 좀 피드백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보거든요. 강의하면서도 이렇게 저 끝에 앉은 학생들 하나하나까지 보는데, 보통 이제 우리 미경이처럼 얼굴이 밝다 그러면 거의 그 둘 중에 하나예요. 첫 번째는 승무원 했을 가능성이 커. 승무원 했을 가능성. 아니면 이제 무슨 뭐 치어리더라든가 응원단 그런 건데, 미경 씨는 만나봤더니 영어교육과를 나온 거예요. 승무원이 아닌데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밝냐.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유가 있더라고. 본인이 했던 결정적인 알바가 있어요. 뭐죠?
전 방청객 알바 일 년 동안 네.
<laughs> 방청객 알바를. 근데 방청객도 그냥 방청객이 아니더라고요.
네.
방청객을 이렇게 리딩하는, 그러니까 우리 뭐 이렇게 뭐 개그 콘서트니 뭐니 하기 전에 여러분 막 이렇게 어때 한번 웃으실게요 막 이렇게 하는 그걸 한 거예요. 그렇죠? 단순 방청객을 넘어서는 처음 봤어. 그러니까 아, 이게 예, 모든 거에 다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현재 어떤 얼굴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바디랭귀지 얘기하면서 내가 이렇게 살아온 궤적 그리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다 나타난다. 특히 얼굴에. 그래서 미안해서 <laughs> 아, 그래서 나중에 이해가 되더라고요. 근데 그게 면접장에 가서 공격을 당했어요. 도로. 어떻게 그래서 그럼 대답을 했나요?
저한테 제가 이제 뭐 장점을 말하라고 하면서 그거에 대한 에피소드를 말씀하시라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아르바이트를 했었다 했는데 제가 이제 좀 어떤 프로냐 해서 또 신이 나서 이제 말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저를 압박하시는 분이 아니요, 근데 우리가 편하게 해주니까 편한가 봐요.
음. 음.
이렇게 딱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편한가 봐요.
아, 편하게 해주니까 편한가 봐요.
네.
약간은 도가 넘어갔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네, 그래서 저는 깜짝 놀라가지고
예, 손에 왜 군대 가면 이 자식이 풀어줬더니 이제 뭐 맘먹네 뭐 이런 느낌?
아, 예. 네.
아,
이등병이 들어와가지고 야, 편하게 편하게 이러니까 너무 편하게 하는 약간
네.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거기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바- 이게 제가 일단, 일단 여기에서 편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다른 분이 다른 질문을 또 해가지고 그렇게 넘어갔어요.
어, 어, 음. 음, 음. 다행이네요, 그래도. 아, 우리가 편하게 해줬더니 편한가 봐요. 그러니까 <laughs> 제가 항상 야, 과유불급이야. 적절해야 돼. 너무 지나치면 안 되라고 계속 얘기하고 웃기만 하지 마.
그죠?
어, 결에 찬 표정을 보여줘야 되고 웃기만 하지 마. <laughs> 그랬는데 거, 그게 조금 위태로웠군요. 무슨 말을.
네, 근데 이제 그 다음 질문이 그 경찰의 덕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을 말해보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이제 거기서 이제 갑자기 진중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전날에 선오빠가 저한테 그 덕목에 대해서 말해준 게 갑자기 딱 생각나면서 아, 이걸 바로 말해야겠다 했는데 그때 표정이 막 어 하면서
어떤 덕목을 얘기했죠?
초심이라고 <laughs> 했는데 그 초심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 사람들이 이게 계속 녹슬고 그거에 대해서 참지 못하고 그렇게 되는데 그걸 이제 열어줄 수 있는 하나의 열쇠다 이 말을 했는데 그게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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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딱 말했더니 어? 하면서 거기서
그거 딱 이제 먹힌 거예요?
네 거기서 이제 좀 네.
띵 했구나, 이제 면접관들이. 근데 선우가 해줬던 얘기는 그거보다 훨씬 멋있었어. 그 초심이라는 건 뭐냐 그랬더니 녹슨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다 이렇게 얘기했죠.
네, 열 수 있는 열쇠다. 네.
예.
그거 선우가 얘기한 거잖아.
네, 선오빠가 그 딱 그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선우야, 너는 특공대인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말하는 것들이 미경이가 여러 차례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예. 예.
그런 좋은 표현들을 되게 많이 했죠, 선우가. 본인 생각할 때 이유가 뭡니까? 맨날 근육만 키운 게 아니고 어떻게 사상 근육이 울퉁불퉁한 것 같아요. 이유가 뭡니까?
아, 저는 좀 사회생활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도 하고 이제 좀 이것저것 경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마음이 이제 많이 디벨롭이 된 거군요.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발달이.
예.
어떤 걸 어떤 거 해봤어요?
어, 좀 많은데 예.
음.
전단지 알바부터 시작해서 뭐 목욕탕 때밀이 알바도 해보고
그런 것도 해봤고. 오, 때밀이까지? 그대가 때밀면 껍데기 훨씬 벗겨지겠는데?
아, 아, 예. 그, 그 스킬이 있습니다.
그치? 때만 어떤 스킬로?
스킬이 있습니다. 그 손가락으로 밀어야 됩니다. 이 손 이제 마디로 밀면은 때가 바로 나옵니다.
바닥이 안 이겨? 어. 아, 그래도 이제 적절히 조절을 해야 되겠지?
예. 예, 그, 그 감각이 있습니다.
감각이.
예.
아, 그냥 이렇게 그냥 하는, 막 하는 게 아니고, 아, 그 노하우가 있구나.
그냥 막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예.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아니, 워낙, 워낙 힘이 좋으니까 이제 때, 때만 밀린 게 아니고 껍질이 벗겨질까봐.
아, 예. 예.
그거는 적절히, 적절해서.
적절한 선에서 예. 예.
그런 것도 해보고 또.
뭐 이제 좀 부끄럽지만 짜장면 배달도 좀 해보고
어. 아니, 그러니까 뭐 때밀이에 짜장면에 전단지에 정말 바닥에서 할 수 있는 거 거의 해봤네요.
예. 예. 예, 뭐 다 경험해봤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나오는 멘트들이 예사롭지
예.
네.
않잖아.
예.
역시 경험이 있어야 돼. 그래서 느낀 게 많았던 거군요, 살면서.
예, 좀 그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 나이가 어리면 왜 안 되냐, 무조건 뭐 나이 어리면 떨어뜨린다 그런 게 아니고 얘기해보면 <laughs> 나오는 게 별로 없어. 근데 이제 연세가 좀 있는 친구들은 <laughs> 얘기해보면 그 고통, 지난 고통, 어려움에서 나오는 깊이 있는 얘기가 있거든.
아, 예.
그래서 아, 그 조언을 잘 뒀어요, 그렇죠?
네, 진짜 감사하게 조언을 잘 받아가지고.
그래서 덕목 우리 친의 공공께 뭐 친절한, 공정한, 깨끗한 이거 저는 그것만 가지고 절대 하지 마라, 외운 거 그런 거 말고 창의적인 걸 해라 하는데 이제 초심을 얘기했고 또
네.
예.
초심이 뭐냐는 걸 정의를 잘했죠.
네.
모든 목숨 문을 열 수 있는 열쇠다.
열쇠다.
예.
그래가지고 때밀이를 해봤기 때문에 나온 거야.
그니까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진짜 네, 정말.
반전을 시켜서 합격한 다음에 밥 한번 샀어요?
아직까지는 안 샀어요.
아니 <laughs>
아, 오늘
좀 기대했는데.
기대를 했는데 교수님 얘기 잘해줬죠?
예, 기대를 좀 했는데.
아, 네.
예, 뭐, 내 입으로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죠.
얘기하긴
예.
네, 그죠.
그렇고 그거 알아서 하면 좋을 텐데.
당장 사야죠.
예.
예.
네, 진짜 당장.
<laughs> 오늘 잘 만났네요.
이제 오늘
예,
예, 아,
딱
예, 예.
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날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어려움이 있었다면?
예.
이런
면접 볼 때?
면접 볼 때. 그리고 저는 다른 또 그 질문으로 압박을 계속 했는데 계속 뭐 표정과 이 제스처가 너무 저를 안 좋게 보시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어, 그래요?
네. 한 분이 유독 그러셨어요. 다른 분은 막 되게 좋게 해주셨는데 아니 면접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말해보라고 계속 하면서 근데 저는 그거에서 계속 무너지지 않고 똑같은 일관된 답변으로 갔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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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극복을 했어요?
네, 그것도 극복을 그렇게 해나갔고 마지막 할 말에도 그때는 계속 웃으면서 했던 모든 것들에 웃음 게 하나도 없이 딱 했던 그것 때문에 좀 저는 그게 좀 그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네, 그 말씀을 딱 했더니 이제 거기서 계속 들어주셨어요.
음, 음, 음. 마지막 할 말은 뭐라고 했어요? 음, 음, 음,
계속해서 제가 할 말에 대해서.
음,
그리고 저는 그리고 또 그 개별 질문이 다른 사람들보다 되게 길었대요. 뒷사람 기다리기에.
음, 음,
저한테 다른 수험생은 칠 년 앞선 수험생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칠 년이나 공부를 했다.
음,
근데 저한테 몇 번 시험을 봤냐고 했는데 제가 세 번을 시험을 봤다. 구월, 십이월, 이제 사월 봤는데 그럼 너무 짧은 거 아니냐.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해 나갈, 어떻게 생각을 하냐고 했는데 그분, 그거에 대해서도 그분에 대해서도 뭐 존중을 하고 저 또한 그렇게 걸어왔다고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했더니
음, 음. 그러니까 경찰 시험은 짧지만 다른 시험까지 하면 수험생활 더 긴 건데 조금 위태로웠네요, 그렇죠?
네, 네, 거기서 이제 네, 그게 좀
너무 짧다고 하면. 왜냐면 팔 년씩 한 사람도 있으니까. 뭐 어쨌든 잘 극복을 해서 다행입니다.
네, 네, 다행이었어요.
다행이야, 다행이야. 예, 선우의 그 필살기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아, 네, 진짜 밥 사러 가야죠.
기대할게요.
네.
음, 좋습니다.
기대할게요.
그리고 용희 씨는 이제 아주 개인, 지극히 개인적인 건데 저하고 이제 연애 상담을 좀 했었어요.
그렇죠.
그 지금 남자친구도 이 사실을 알고 있나요? 전 남자친구라 그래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죠. 전 네.
아, 아직도 전이에요? 왜냐면 이제 면접 과정을 하면서 결별을 통보했거든요. 좋습니다. 근데 이제 알고 있죠, 그 남자친구 합격한 걸.
네, 아마 합격 네, 그렇죠.
돌아, 돌아 들었겠죠, 친구들 통해서.
들었겠죠?
뭐라고 연락이 왔나요?
아니요.
아직은 안 왔어요?
근데 면접 보기 전날에 그냥 문자가 왔었어요.
음. 뭐라고?
그냥 잘 봤으면 좋겠다 하면서. 그래서
오. 근데 합격하고 나서 지금 굉장히 고민하고 있을 것 같아요. 한 열흘간. <laughs> 어떤 식으로 해야 되나? 뭐 조만간 올 것 같긴 합니다. 음, 올 거예요. 올 거예요. 근데 이제 그동안에 이 그 위계질서를 좀 바로 잡아야죠. 그렇죠? 예. 더 이상 갑질하지 못하게. <laughs> 알겠, 요만큼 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선우 씨는 어떻게 사 년이나 공부했고, 그러면 그동안 일반을 지원한 거예요?
예. 예.
경특을, 경찰 특공대 지원.
아, 특공대만 오로지 지원을 했었고, 이제 뭐 중간중간에 공채 시험은 이제 필기를 위한 그런, 예, 연습으로 좀 했어요.
음. 연습으로. 특공대 그러면 경남 특공대만 계속 지원했어요?
아, 경남 특공대 이번 신설됐었고, 예, 막 여러 군데 이제 좀 지원을 했어요.
신신설이니까. 어디 어디 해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 준비했을 때는 본청 소속이어서 이제 서울에서 다 한번 쳐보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서, 저기 부산 쓰고, 세 번째 때는 이제 대구 쓰고, 네 번째 때 경남으로 했어요.
음, 음, 그랬고. 음, 음. 집이 그쪽이시군요.
예,
어, 그래서, 그래서 이번에 신설 특공대 됐는데 경특만 계속 진짜 지원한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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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군대를 어디 나왔어요?
예, 저 해군의 유티씨엘이라는 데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특수부대 계통이기 때문에 꾸준히.
예, 예, 예.
그래서 면접은 몇 번, 필합은 몇 번 했어요?
어, 실기 통과는 지금까지 해서 두 번 정도.
어, 어.
예,
근데 면접 가서 그럼 떨어졌던 거예요, 그죠?
예, 작년에는 최종 불합격했었습니다.
그, 그 선우는 면접에서 왜 떨어뜨리기 힘든, 사실은 제가 고득점 할 거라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아, 예.
근데 그전에는 왜 떨어졌어요, 면접에서?
우선 실기 성적이 좀, 예, 낮은 상태에서 올라갔고, 예, 필기 또한 조금 준비가 조금 덜 돼서
낮았고, 네. 면접 때는 어땠어요?
면접 때는 음, 그러니까 괜찮았는데 아무래도 좀 합산 예, 좀 밀린 것 같습니다.
합산을 하니까. 음, 음.
예,
근데 이번에는 사실은 실기 뭐 그게 일 등이었죠?
예, 만점을 받았고, 예.
네. 그러니까 뭐 면접으로 또 선우를 극복하기에는 <laughs> 어, 어려울 거다 제가 얘기했죠.
아,
왜냐하면 경남청 지금 두 명 뽑았나요?
네 명 채용했습니다.
아, 네 명 뽑죠?
예.
근데 저쪽 구 등 십 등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역전해야 될 게 선우, 흥렬이 이런 애라 내가 지도한 애들인데 걔들 야- 잘 역전 안 될 것 같아.
예, 예. 아,
<laughs> 그치, 얘기한 거 들었었죠. 근데 결국엔 역전을 못했어요. 워낙 면접을 잘하니까.
아,
그, 그동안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별의별 일을 다 하면서 학비를 다 본인이 벌었나요?
네. 예. 아, 그러니까 본- 제가 스스로 다 했긴 했는데 이제 하다 보면서 조금 부족한 거는 조금 이제 도움을 조금씩은 받았고, 예, 대부분 다 제가 했습니다.
음, 지원을 받고. 그, 그러면 어떻게 집 근처에서 했어요? 그런 알바들을 막 타지에서도 하고 그랬어요?
우선 집 근처에 할 수 있는 건 다 예 하고 이제 와서 뭐 할 수 있는 것도 좀
하고.
아까 때밀이 이런 건 다 거기 근처에서.
예. 예, 그건 이제 학창 시절 때 했었고 이제 크면서 이제 <laughs> 공장 이런 데를 좀 많이 다니고. 예.
나중에 경찰만 하면 좀 지루한 거 아니야?
예. 좀 다양한 분야에.
특공대는 특히나 훈련하고 나면 나머지는 다 대기라서 또 지루한 거 아니야?
예. 아유, 아닙니다. 특공대가 되기만 하면.
대기만 하면?
예.
아, 열심히 살던 사람이라
아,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막 손 근질근질한 거 아니야? 뭐 때밀고 싶고? 응.
예, 직장 상사님도 이제 좀 선배님들 때도 좀 밀어드리고.
응. 아, 끝내주겠는데?
예.
좋은 거 한번 가야 되죠.
목욕탕도 하고.
그 부산에 가면 저 해운대 막 해 떠오르고 하는 좋은 그 찜질방도 있고.
예, 그 온천장도 있고 하니까.
야, 한번 놀러 갈게, 송강은.
아유, 교수님 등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등만 밀어줘?
아, 전신 제가 모시겠습니다.
<laughs> 전신이지.
예, 전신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아, 그 뭐 굉장히 노하우가 좋은 게 있더만.
예, 예,
섬, 섬세한 손길에.
예, 맞습니다.
어, 그래요. 어, 좋습니다.
예,
그 이제 부모님들도 어쨌든 뭐 저쪽에 팔 년짜리들도 지금 수두룩하지만 사 년도 긴 거 아니에요.
예. 아, 예, 예,
그 어려운 세월을 버티게 한 뭐가 있었다면 여자친구랄지 아니면 뭐 어떤 게 본인을 버티게 했어요?
예, 예. 어, 우선 음, 간절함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예, 우선 간절함이고 뭐 아까 말씀 초심 뭐 그런 것.
음. 음.
특공대만 되면은 뭐든 하겠다는 어떤 그런 초심, 간절함.
음.
예,
특공대가 이제 몸만 신체적으로만 특별한 게 아니라 정신자세도 굉장히 특별하죠.
예, 예, 맞습니다.
그걸로 버텨왔다, 간절함으로.
예, 예.
그 여자친구는 없었던 모양이죠?
예, 그러니까 준비하는 동안에는 아무래도 좀 학업이, 학업이나 뭐 이제 금전적으로 집중하고 싶어서 예,
오. 음. 그러니까 누군가 뭐 다른 사람이 있어서 지원해 준 게 아니고 본인의 진짜 간절함으로 버텼던.
예, 저는 그런 쪽으로 예.
또 뭐 다른 그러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불리함이나 시험에서 어려움 이런 거 없었어요?
예. 아무래도 제가 중학교 때는 또 이제 특기생 생활도 하고 좀 이제 공부랑은 좀, 좀 거리가 멀어가지고 제가 좀 이제 공부를 하는데 좀 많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음.
예.
음. 공부하는 게.
예, 그래서 좀 남들 이제 한 시간 할 때 저는 두 시간 하고 뭐 투자를 좀 많이 했고 반복적인 학습도 많이 했었고 예, 예, 맞습니다.
음. 그런 기간이 오래 걸린 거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정수 씨
예.
네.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정수 씨는 공부를 얼마나 한 거죠?
저는 합격까지 이 년 반 걸렸습니다.
어, 꽤 했네 그래도.
네.
그럼 필기 합격 몇 번 했어요?
이번이 처음, 네.
이 년 반 동안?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그러게요.
<laughs> 아, 그러게. 정수도 운동을 해서 그런가? 옛날에?
네, 운동을 그냥 좋아해서 운동을 그냥 하다 보니까
예, 많이 했죠. 예. 그러니까 이런 공부하는데 기초가 좀 많이 없어서.
네.
음.
한국사를 좀 잘 싫어했어서 하는 거에 네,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음, 그런 걸 하는 게 좀 오래 걸렸네. 어. 그러면 요번에 이제 면접은 처음이었었나요?
네, 면접 처음.
근데 이제 정순의 조는 특별히 저를 조 전체가 좀 많이 따랐어요.
네.
근데 우리 특공대 지금 한 친구 빼고 다 됐죠 지금.
네.
근데 저는 저도 정말 좀 놀라운 결과인데 그럴 리가 없는데 결과적으로 떨어졌어요.
음, 네.
근데 그 친구 말고는 지금 다 잘 됐죠.
네. 다,
정씨 그 정씨 그 캐치프레이즈는 제가 만들어줬는데 면접관에 면접장에 가서 썼나요?
네. 네.
경찰온의 고갱이 이거?
네. 앞에 삼십 초 하라고 해서 그때 이제 앞부분에
어. 그래서 이름이 정수라서 에센스거든요. 경찰온의 고갱이 그 우리 박두진 시인님의 어, 삼월의 하늘이라는 유관순 열사 관련된 시에서 제가 따서 해줬는데 면접관들이 그게 뭐냐라고 물어보던가요? 아니면 그냥 묻지 않고 음.
묻진 않고 그때 얘기했을 때 네 분들이 다 절 쳐다보고 네, 그냥
띵 했던 거군요. 음, 띵 해서 어.
네, 그냥 그리고 이제 삼십 초 딱 그냥 끝내고 네.
어. 다 쭉 다 떨어지고 뭐 특별한 압박이 있던가요?
전혀 없었고 그냥 막판에도 이제 마지막 질문할 때도 스펙이 많은데 그냥 뭐 그게 더 어떤 게 더 경찰에 좀 어울리겠냐 이런 얘기를 해서 이제 교수님이 이런 반응이면은 좀 괜찮게 반응한 거다라고 그때 생각이 나서 이제 그 태권도 사 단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게 체력에서 좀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하니까 그냥 끄덕이셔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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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특별한 어려움이 없이 잘 갔네요.
네.
필기는 오래 했지만 면접은 아주 수월하게 통과가 된 축하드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면접을 많이 고생해본 <laughs> 동의 입장에서 이렇게 한 방에 가는 친구들 보면 어때요?
아이, 보기 좋습니다.
보기 좋- <laughs> 합격했으니까 이제는 그렇지 할 수 있는데 그동안은 속 상했지 진짜. 계속 떨어질 때 네 번 막 이렇게 떨어지고 할 때는. 그러면 정수는 다른 뭐 특별히 면접을 앞두고 본인이 이제 어려움이나 불리한 거 이런 게 있다라고 생각한 게 뭐가 있을까요?
저는 그 면접을 처음 하니까 좀 두려웠던 것 같아요.
음.
그 처음 하니까 이제 사람들 다 봐도 저보다 뭐 뛰어난 것 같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교수님이 이제 항상 말씀하신 것 중에 기억이 남는 게 외우지 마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좀 마음에 담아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 스스로가.
음, 음, 음.
그래서 항상 뭐 면접 배틀 할 때도 외우지 않고 제 생각을 얘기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도 다 어, 잘 말한다고 얘기했고 면접 가서도 잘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편하게.
그러니까 이제 뭐 합격했으니까 하는 말이지만 지금 들어봐도 정수가 이렇게 좀 말하는 게 발변은 아니잖아요.
아.
유창하게 말 이렇게 지금도 잘 안 되거든. 그거는 뭐 사람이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게 아니라서 그래도 괜찮다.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일성이 저는 암기하려고 하지 마라. 이 뭐 학원판에 다 암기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면접을.
예.
면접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암기하지 말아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받아들인 거네요. 그죠?
네.
그래서 그런 부담이 좀 없으니까 더 잘 된 거죠.
네.
그죠?
음, 말을 잘 하는 편이 아니라서 떨렸는데 그냥 예.
뭐, 음. 말도 잘 못하는데 외워서 뭘 하려면 이제 더 떨리거든.
그때 면접 그 조면접 이거 앞에 나가서 할 때 교수님이 <laughs> 이렇게 말하면은 너 안 된다라고 하셔서 그때도 이제 좀 떨렸는데 그냥 계속 그냥 교수님 말 막 믿고 가자 해서 예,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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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니까 얘기한 걸 받아들여서 좋은 결과가 계속 있는 거네요. 그죠? 잘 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우리 민지 씨. 네.
네.
자, <laughs> 몇 년 공부한 거죠?
저는 어, 인강으로 시작해서 육 개월 정도는 놀다가 여기 노량진 와서부터는 삼 년 반.
음. 아, 그럼 그 전에 한 거 이래저래 따지면 사 년 넘겠네요. 저 여경이니까.
네.
어떻게 필기는 몇 번 합격했어요?
이번엔 처음.
처음. 그럼 면접 체부를 안 해봤어요?
네.
그동안 필기가 처음이다, 아예. 환산은 어땠어요, 그럼 이번에?
환산은 영 점 오 배수 정도.
어, 근데 환산을 이렇게 좋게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 한 번 됐을 때 내가 밀리지 않게끔 체력을 좀 준비를 해놓자 해서 체력을 계속.
음. 체력이 높아서 필기는 그냥 비슷했는데.
네. 네, 필기는 어, 네, 얼마 차이 안 났어요.
음. 근데 뭐 워낙 민지는 특이하게 어머니가 그 트레이너시다 보니 어릴 때부터 뭐 체력은 워낙 단련이 많이 돼 있어서 음, 체, 체력을 높게 받았죠.
네. 음.
그 면접하면서 본인이 불리하다거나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이런 게 약점이다 하는 게 뭐가 있었나요?
네. 어, 저도 옆에 분처럼 수시 때 면접을 망쳐서 떨어졌었어요.
음. 수시 때 면접을 어떻게 하면 망쳐요?
그러니까 제가 사람 눈을 잘 못 쳐다봤어요.
어.
그때는 너무 떨리고 제가 말주변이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자신감이 훅 떨어져서 이제 다른 사람 말할 때 말을 못 떼겠는 거예요.
음.
근데 그때 한번 그렇게 떨어지고 나니까 아, 이번에 그 뒤에 처음 있는 중요한 면접이었잖아요.
음.
그래서 아, 이번에 환산도 좋게 받았는데 면접 때문에 떨어지면 진짜
음. 음. 피눈물 나는 거죠.
네.
아, 그 수시 때 트라우마가 있군요.
네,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어요.
어. 그 요번에는 그러면 아이 컨택을 잘 했나요?
네, 이번에는 네,
제가 그런 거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어, 얘기할 때 사람 눈을 쳐다봐야지.
네. 제가 경찰관의 진짜
음.
좋은 경찰관 될 수 있다는 마음으로 딱 생각하고 최대한 자신감 있게 하려고 했어요.
음. 음. 그래서 뭐 반복 훈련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면접관들 쳐다보면서 잘했죠.
음. 네.
면접장에서 혹시 받았던 힘든 질문이 있어요?
힘든 질문은 어, 개별에서는 제가 봉사 이력이 좀 있다 보니까 왜 사회복지 계열로 안 갔냐 음, 그러길래 저는 이제 제 성격이 좀 활발하고 음, 뭐 긍정 활동, 사회 활동을 좋아하고 사람 좋아하는 만큼 좀 더 경찰에서 사명감을 띠고 일하고 싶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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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민지는 사회복지사 하기에는 힘이 너무 세요. 그래서 딱 잡아보면 활힘이 세.
네, 그냥 줬어요. 제가.
어, 팔, 팔씨름 해봤어요?
<laughs> 그냥 영 점 일 초.
악력, 악력 만점 나왔죠? 그러니까 워낙 운동 체질이고, 아, 다부진 저기에 사회복지사 하기에는 체력이 너무 좋지. <laughs> 경찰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런 거 말고는 힘든 질문 없었어요?
아, 개별에서는 힘든 질문이 없었는데 제가 집단 토론 때 다른 사람들보다 답변을 한 번 덜 하고 그 토론이 끝나고 나서 개별 질문을 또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저한테만 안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딱 두 번 발언하고 끝났거든요.
음.
집단 토론이.
음.
그래서 좀 불안했어요.
아, 집단 때 말을 많이 못했어요?
개별은. 내 말을 많이 못했어요.
그럼 어떻게 합격했을까?
그러게요.
<laughs> 말 많이 한다고 좋은 건 아니거든요. 어.
음.
잘 했으니까 된 거죠. 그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혹시 이제 후배들한테, 어, 한 말씀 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뭐 면접이든 수험 기간이든.
어, 저는 또 면접 준비하는 기간에도 거의 필기 준비하듯이 학원에 매일 열한 시까지 남아서 공부를 했었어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어느 한 순간순간도 끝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필기만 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체력도 그리고 면접까지 최선을 다하면 최종 합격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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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침에 눈 뜨면 하고 나서 끝날 때까지 계속 있었다.
네.
자, 선우 씨는?
예. 어, 저는 우선 공채도 아니고 특채인 이제 특공대인데, 어, 우선 자기 자신을 믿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올해 이제 저는 좀 조금 이제 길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단거리가 아닌 이제 좀 마라톤을 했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자기 자신을 믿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같이 준비했던 동료나 친구와 비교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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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비교를 하면은 그만큼 이제 예, 그런 게 있으니까 예, 자기 자신을 믿고 자기 자신만 생각을 하고 이제 경쟁자는 나 자, 경쟁자는 나 자신이다 이런 생각을 한다면 언젠가는 꽃을 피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힘들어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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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에 나하고의 싸움이죠. 저희 팔 년씩 한 번 못 <laughs> 진짜 아, 나하고의 싸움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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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맞습니다. 정우 씨는?
저는 교수님 말 중에도 하나 생각나는 게 내려놓으라는 말이 있는데 고득점도 이제 자만하지 말고 낮은 사람들도 이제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해서 너무 점수에 연연하지 말고 편안하게 이제 자기 자신대로 얘기하면은 될 거라고 믿어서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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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만약 면접을 준비한다면은 교수님 따라서 믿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렇게 한 덕분에 왔고, 수현 씨는? 민지 씨는? 음.
저는 자만하지 말라는 말이 제일 좀 저한테 필요했던 말인 것 같아요.
음.
그 한국사나 공통, 공통이 조금 올라가면 이제 법과목을 음, 법과목만 신경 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많이 미끄러졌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필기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 자기가 조금 성적이 올랐다고 해도 자만하지 마시고 골고루 열심히 공부하시면 음, 필기 붙고 면접도 황세웅 교수님 계시면 네.
음. 음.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면접은 뭐 알아서 하라고들 하세요. 그래서 동희야 고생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이게 한 방에 붙는 거는 난 옳지 않다고 봐. 동희처럼 막 스터디 모아서 뭐 이렇게 자기들끼리 하다가 싸우고 깨지고 떨어지고 그런 경험도 해보는 게 괜찮다고 봐요. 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이건 여기서 마칠게요. 예, 고맙습니다.